이사야서 사십 장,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 말씀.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 말씀, 한 절 말씀만 읽도록 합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일 절, 천십삼 페이지인가요? 자, 함께 읽습니다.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아멘. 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 특별히 어, 나 자신이 믿는 하나님, 어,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떤 분들은 아, 무서운 하나님을 증거해서 성도들로 하여금 무서움에 떨게 해서 믿음 생활 하게 하려고 끌어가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조금 좀 풀어서서요. 아, 그러면서 어, 복음으로 또 복음의 이름으로 어, 이렇게 하나님을 어, 드러내는 사람들도 있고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 따라서 어, 어떤 분들은 어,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 강조하고요. 어떤 분들은 죽어라고 하나님의 사랑만 강조하고요. 어떤 사람은 죽어라고 하나님의 소망만 강, 강조하세요. 또 어떤 사람은 병고침에 대한 것만 강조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어, 악한 영, 귀신 쫓는 그런 말씀들만 다 아주 그냥 그 마음속에서 어, 전하는 이런 분들도 계시고요. 자, 각기 다 다른 하나님이 주신 그런 이제 은사로 인한 어, 그런 말씀을 전하는 그런 방식들이 있는데요. 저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확고하게 내 가슴 속에 느끼면, 그러면 그분에 대한 그만큼의 신뢰도가 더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이요? 생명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뭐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했습니까? 살리시는 하나님. 뭐 살려요? 내 영혼 살리시고 내 몸도 살리시고 내 환경도 살리시고 내 거하는 지역, 내 사업의 터전, 내 농업에 일하는 일, 일의 터전, 가정이라고 하는 터전, 지역, 그게 다 지역이죠. 이것을 살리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보면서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실 때 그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살리시는가? 말씀으로 살리셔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느냐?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백성을 위로해야 될 그러한 반열에 서 있는 위치에 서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선지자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것도 한 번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어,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애정, 하나님의 사랑이 아주 깊게 담겨있는 표현이죠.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그 백성을 위로할 수 있어요? 우리도 역시 하나님이 주신 말씀 안에서 위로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정다히 예루살렘에 말하며 그것에게 외쳐 고하라. 정답게 말하라는 거예요. 저도 하여튼 정답게 말하겠습니다. 오늘 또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외쳐 고하라. 무엇을 외쳐 고하고 무엇을 정다히 말할 것인가? 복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입었느니라. 이 말 전하라는 거예요. 이제 복역의 때, <laughs> 우리 인생길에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어? 복역시키는 거예요. 어디에 복역을 시킬까요? 지금 이 유다라고 하는 이 나라는 지금 그 바벨론이라고 하는, 지금의 바빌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지금 노예 생활하고 있어요. 그 나라에게 아주 그냥 꽉 잡혀가지고 그 나라에 아주 종살이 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완전 노예 생활이죠, 이것은. 그것을 하나님은 감옥 생활하는 것으로 표현했어요. 그러면서 네 복역의 때가 끝났다고 외쳐라. 그거 외칠 때 정답게 외쳐라. 그러면 그 정답게라고 하는 그 의미 속에 하나님의 어떠함이 있어요? 하나님의 정다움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정다우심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의 그 속에 담뿍 담긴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길에 하나님이 외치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내 백성을 위로하라. 오늘 저도 그 안산에 있는 어느 그 요양원에 가서 예배드리고 이제 오는 중이었는데요. 그런데 거기엔 보면은 전부 다 아픈 사람들이죠. 그런데 아픈 분들인데 세상에 아픈 그 속에서도 하나님 은혜에 감사해서 두 손을 위로 쫙 치켜 올리고서 찬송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박수 치면서 찬양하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그거고 저거고 할 수 있는 힘이 없으니까 그냥 몸을 아주 뒤로 완전히 기대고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모습들을 제가 보면서 정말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귀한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내 죄, 모든 죄를 어떻게 하느냐? 그 죄악의 사함을 입었느니라.
죄악의 사함, 죄악의 용서함, 그 죄 때문에 그 백성들이 어떻게 돼요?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바빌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지금 잡혀서 하나님의 손에서 배나 받을 벌들을 받았느니라 그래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벌 받는다. 아, 이것처럼 무서운 말 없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죄 때문에 벌 받는다고 하는 단어, 이 단어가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가슴 속에 그렇게 크게 와서 안 닿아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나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나를 위하여 속건 죄물, 속죄 제물이 되셔서 나를 위하여 그분이 대신 돌아가신 것입니다. 내가 당해야 할 죽음, 내가 당해야 할 사형을 그분이 대신 당하시고 그분이 돌아가심으로 그 주님이 하신 그 사건을 믿는 사람들, 어떻게 믿어요? 나 때문에 죄 없는 예수님이 대신 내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 제물이 되어서 생축이 되어서 살아있는 제물, 살아있는 짐승이 되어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 사실을 내가 믿습니다. 이거 신앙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든 죄가 그 순간 깨끗이 사함받잖아요. 이 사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우리는 예수님이 나, 나 때문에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와 악을 대신 짊어지시고 내 허물과 죄를 인하여 죽었던 내 영을 위하여 그분이 내 죄와 허물을 대신 짊어지시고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 때문에 이 죄 문제가 그렇게 우리에게 크게 와서 닿지 않고 단지 어떤 사람들이요? 그 예수를 믿는 사람. 그래서 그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받은 사람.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짐으로, 그래서 우리는 죄사함 받은 자라고 하는 죄사함의 행복이, 죄사함의 즐거움이, 죄사함의 기쁨이, 그로 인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담대함이 우리의 가슴 속에 일렁이기 때문에 죄를 지었는데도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올 때도 당당하잖아요.
그렇게 두렵지 않잖아요. 안 무섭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범죄한 대로 하나님이 배나 벌을 주시는 그런 시대 속에 우리가 태어났다고 하면 <laughs> 우리는 정말 참 아주 힘겨운 삶을 살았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죄를 위하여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생축으로 살아있는 제물로 하나님이 정해놓으시고 그 예수님 통해서 우리 죄가 사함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 수가 완전히 어떤 수냐, 오묘한 수법이에요. 하나님의 지혜의 가장 큰 절정의 지혜가 무엇이냐? 아무도 생각 못했던 죄사함의 길, 방법, 이걸 하나님이 정하시고 하나님이 제시하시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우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오시는 그 자체부터 시작해서 이 땅에 그분이 활동하는 모든 과정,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과정, 또 부활하시는 과정, 또 그분이 하나님 나라 올라가시는 과정, 이 과정 속에 말씀하신 내용, 이 모든 것 자체가 다 우리는 하나님의 정다움이 서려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사랑이 섬겨 있다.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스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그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 오늘 그분들도 어? 예수 믿으면 천당 간다. 아멘만 잘해도 천당 간다. 이 아멘이 지금 우리처럼 그래도 정상적으로 우리의 표현도 할 수 있고 생각도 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 아멘이 그렇게 중하게 느껴질지 몰라도, 몰라도 그렇게 몸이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걸 믿고 아멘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그래서 아멘만 잘해도 결국은 우린 아멘으로 시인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을 내 백성 위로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그 위로하라고 할 때 뭐 가지고 위로하느냐? 너희 인생의 감옥 생활 끝났다. 고역의 생활 끝났다. 너희 인생길에 죄, 악 이거 다 사함 받았다. 이거로 위로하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어느 말씀을 오늘 정해야 될까요? 아무리 아무리 어떤 말씀이 오기를 기다려도 이 말씀 외에 제게 오늘 온 말씀이 없어요. 내 백성을 위로하라. 따라합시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오늘 올 때도 저도 성경책도 못 가지고 왔어요. 시간이 막 그냥 급해가지고 막 달려오느라고 차도 막 여기다 갖다 댈 정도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올라올 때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러면 내 백성 위로하라고 하는 의미 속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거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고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면서 시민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무엇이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 자녀, 시민, 그들은 하나님 앞에 뭐 받을 어, 의무가 있느냐? 하나님의 위로받을 수 있는 의무가 <laughs> 그 여지가 우리에게는 완전히 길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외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이야, 외치는 자의 소리. 선지자들도 외치는 자의 소리고요. 천사들도 외치는 자의 소리고요. 오늘 시대 속에 목회자를 위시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 모두가 다 뭐하는 사람들인가? 외치는 자의 소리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외치는 자의 소리가 뭐예요? 하나님의 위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위로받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거 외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말 사막길 걸어가는 것 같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광야길 살아가는 것 같은 그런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뭐를 하라고 하느냐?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라. 광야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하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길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실 길, 큰 길을 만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대로를 우리가 하나님이 오실 길 만드는 거, 여러분들의 가정 속에 하나님의 오실 길 만들기 원하시면 아멘 합시다. 하나님이 오실 대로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자신들이 만드는 거예요. 뭐라고 함으로 하나님의 위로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위로하실 자세가 돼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위로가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하고 외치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참 네가 내 길 예비하라는 거예요. 네가 내 길 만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오실 길 만드는 거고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길을 이왕 만들 바에는 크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 의미 속에 뭐가 있어요? 크게 믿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큰 길을 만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위로하실 큰 길을 만들어야 되는데 뭐로 만들어요? 우리의 큰 믿음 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우린 믿음으로 만드는 거예요. 말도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자, 한번 보십시오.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작은 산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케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그들이 사는 인생길 자체가 골짜기 길이에요. 골짜기 삶이에요. 그들의 모든 산마다 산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케 되며 험한 곳이 평지 될 것이요. 골짜기 또 어떤 곳이에요? 고르지 않은 곳, 험한 곳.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살아가고 있는 그들 삶의 환경 자체가 그런 환경이에요. 골짜기 같고 고르지 않은 그런 골짜기, 또 말씀하신 것처럼 험한 곳, 고르지 않은 곳이, 험한 곳이, 골짜기가 평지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이렇게 바벨론에게 붙잡혀 있는 그 역사, 그 사건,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외칠 거예요? 어떻게 말할 거예요? 당장 죽겠는데, 당장 힘든데, 당장, 당장이 어려운데, 당장이 험지의 삶을 살고 있는데 뭐로 위로하냐고요? 우리의 말로 위로하는 겁니다. 우리의 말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실 길이 예비될지어다, 준비될지어다. 하나님이 오실 대로가 열릴지어다. 하나님께서 평지되게 하신다고 하잖아요. 평탄한 곳이 되게 하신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평탄케 하는 역사가 임할지어다. 이거 선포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당장 아무것도 이루어진 거 없고 당장 평지가 되지도 않고 평탄한 환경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도 그들은 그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한 그 험한 곳 같은 험한 환경 속에서 그들은 말씀으로 미리 선포하는 거예요. 미리 나타내는 거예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대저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하는 자의 소리와 소리여 가로되 외치라. 대답하되 무엇이라 외치리까? 우리 외칠 말이 없잖아요. 뭐라고 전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라고 가족들에게 하나님 오실 길, 가정 속에 하나님 오실 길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물었어요. 외치는 자의 소리요. 그럴 때 내가 뭐라고 외치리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요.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풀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꽃 같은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꽃은 뭐 항상 꽃으로 있나요? 시들지요. 풀은 뭐 항상 싱싱한 풀로 있습니까? 풀도 시들지요. 시드는 정도입니까? 또 마르지요. 그러면 그 시대 속에 영광이 있고 힘이 있었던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 때문에 꽉 잡혀가지고 꼼짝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신앙 자세를 가져야 될까요? 오늘 이 말씀이죠. 하나님 앞에 인간은 노예 생활을 하는 우리나 우리를 노예로 부리는 바벨론의 사람들이나 다 똑같다. 그들도 다 풀 같다. 그들도 다 꽃 같다. 어떤 꽃? 시드는 꽃, 마르는 꽃. 어, 인생이 어? 풀의 꽃 같은 그런 존재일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인데, 아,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하라. 자, 우리 살아가기 힘든 시대 속에 우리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우리의 인생길을 살아갈 때 우리의 현재에 있는 환경이 고르지 않아요. 인생살이가 고르지 못해요. 또 험한 음? 험지 같아요. 험한 곳이에요. 험한 환경이에요. 아직 너무너무 힘든 환경이에요. 그럴 때에도 우린 무엇을 붙들어야 된다? 현재의 상황만 보면 도저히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벗어날 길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희 거기에 붙잡히게 만들어 놓고 노예 생활하게 한 그 모든 거 이제 끝났다. 그리고 이제 너희에게는 죄 사함이 있느니라.
그럼 끝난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 하나님의 무엇만 이제 남아 있어요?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 내 백성 위로하라. 내 백성의 죄가 사함받았다. 내 백성의 고난은 이제 끝났다. 그거 못 믿겠거들랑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고 하는 거, 그거 기억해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한 겁니다. 그 약속은 절대로 시들지도 않고 마르지도 않고 그 말씀은 사라지지도 않고 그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 함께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 내 삶의 환경, 내 자녀의 삶의 환경, 내 자손들의 삶의 환경, 이 나라의 환경, 시대 세계의 환경, 하나님 지금 정말 험합니다. 정말 고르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골짜기 에? 인생 같은 환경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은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이거 우리가 믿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설 겁니다.
아멘.
나는 시더라도, 환경을 인간은 다 마르고 시더라도 하나님 말씀이 영원하다고 했으니 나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 앞에 외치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어떤 외치는 소리요? 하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소리, 하나님의 오실 길을 크게 만드는 외치는 소리. 그러면 하나님은 말씀의 약속대로 저희들의 인생길의 삶의 환경을 그분이 평탄하게 할 것입니다. 평지가 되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 은혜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되 생명의 하나님, 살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거 가슴에 새기고 위로의 성령님, 위로의 예수님, 위로의 하나님 늘 입으로 선포하고 입으로 먼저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환경을 위로하실 것이다. 내 자녀도 위로하실 것이다. 그럼 우리 험한 환경 속에 있는 그 환경 속에 있는 나 자신부터 내 가족들 하나하나 위로를 선포해야죠. 하나님, 저 험하고 힘들고 고르지 않은 건강을 위로하오니 하나님 위로하여 주옵소서. 저 문제 상황을 위로하오니 하나님 위로하여 주옵소서.
이거 선포하는 거예요. 이 은혜가 여러분 모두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이 이따 나가실 때 우리 집사람 걷는 거 허리 봐봐봐. 옛날처럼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졌던 거 생각하면서 걸을 때 다리 살짝 끌던 거 한번 보시고, 하나님이 지금 이 시대에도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살아있는 살리는 말씀이, 그 말씀 믿고 그대로 아멘하고 따라가면 주님 역사하신다는 거. 이거 믿고 우리 주여 삼창하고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감사, 감사.